아, 여러분, 아, 제가 음, 얼마 전부터 이제 계속 그 아담 노래를 좀 라이브로 부르고 있습니다. 야, 뭐랄까 진짜 뭐 아시죠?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아담 노래를 한 게 스물일곱 살 때예요. 뭐 좀 늦었지만 군대 제대하고 나서 스물일곱 살 때 노래하고 그때는 뭐 진짜 뭐 라이브 할 일이 없어서 뭐 제가 낼 수 있는 최고 최고 이제 높은 음들로 이렇게 녹음을 했는데, 예, 그때 스물일곱 살, 예, 그때부터 이십삼 년, 이십사 년이 지났습니다. 아, 그리고 나서 지금에 와서 라이브를 할 생각도 없이 만들었던 그 노래를 이십삼 년이 지난 지금에서 그 라이브로 원키로 좀 부른다고 하니까 사실 제가 겁을 좀 먹었던 것도 사실이에요. 처음에 노래할 때는. 근데 막상 불러보니까 조금 어, 아쉬운 점도 있고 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제가 리벤지를 좀 했어요. 다시 도전을 해가지고 영상도 이제 슬픔의 위로라는 곡하고 세상에 없는 사랑 이 두 곡을 좀 리, 다시 이제 도전을 해서 영상을 다시 어, 올렸습니다. 영상 좀 오래 남으니까 아, 뭐 녹음하고 뭐 하면은 뭐 그렇잖아요. 녹음할 때는 이렇게 막 고칠 수도 있고 찍어가기도 하고 음정도 좀 고치고 뭐 소위 말하는 조작? <laughs> 이거 좀 심했나? 까지는 아니어도 뭐 그 정도로 뭐 얼마든지 기술적으로 만들 수 있는데 이제 저는 좀, 어, 좀 아쉬워서 어, 지금 뭐 새로 다시 이렇게 도전한 노래도 큰 차이는 없지만 자기 만족일 수도 있는데 음, 그래도 조금 어, 전에 불렀던 음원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서 좀 아쉬운 마음에 다시 도전을 해서 불렀습니다. 예, 그리고 앞으로 그 아담 노래는요, 어, 한 세 곡 정도 더 부를 예정이에요. 예, 그 리퀘스트 해주신 어, 분 중에 이렇게 천국보다 낯선 이런 아담 이 집이죠. 그리고 또 아담 이 집에 있는 내 곁에라는 노래도 있고, 음, 또 뭐가 있죠? 어, 그리고 침묵이라는 노래도 좀, 야, 좀 다, 다 처음 노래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다 처음 부르는 노래들인데, 아, 이제 이 세 곡 정도만 이제 노래를 하고 아담 노래는 이제 좀 넘어갈까 합니다. 아, 그리고요, 이제 아담 노래가 끝나면 이제 그 제가 가수 데뷔곡이죠. 삼 인조 그룹 이슈의 커피 한 개 오라는 노래도 좀 한번 해볼까 하고 있고요. 에, 그리고 이제 제로 노래 중에는 그 Out into the World라는 그 씨디 노래를, 씨디에 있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네요. 많이 이 곡 듣고 싶다, 저 곡 듣고 싶다 말씀을 해주셔서 뭐 지금 노래를 할까 합니다. 뭐 H에게라든가 용서라든가 아, 괜찮아요라든가 뭐 비련, 뭐 그 앨범 안에 이제 메모리란 노래도 불렀죠. 그리고 또 이별이라는 노래도 있고, 예, 아무튼 좀 여러분들이 좀 많이 듣고 싶어 하시기도 하고, 또 저도 아담 노래도 그렇지만 그 씨디에 있는 노래도 거의 어, 아담 노래랑 만만치 않습니다. 거의 처음 부르는 노래들이 대부분입니다.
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이렇게 유튜브를 한 덕분에 저도 굉장히 즐거워요. 왜 그러냐면 사실 이렇게 유튜브를 안 했으면 아마 그 아담 노래도 그렇고 그 제로 노래도 그렇고 다 묻히고 끝날 노래였는데 이렇게 다시 꺼집어, 꺼집어내서 이렇게 추억을 소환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공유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하니까 하나의 굉장히 즐거움이 됐어요, 저도. 그래서 감사하기도 하고 또 한 곡 한 곡 저도 부르면서 그때 어떻게 그떤 그러니까 그때 그 시절에 어떤 당시가 떠오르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정말 저도 즐겁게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예, 예, 그렇게 진행을 앞으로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요, 이제, 이제 사월달이 좀 있으면 되네요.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 벚꽃이, 어, 피는 시기가 됐고, 어, 한데, 이제 사월달에는 또 다시 콘서트를 시작을 합니다. 저는 일본에서. 솔로 콘서트는 이제 십이월 달에, 음, 십오 주년 콘서트가 일단 종료가 됐기 때문에 솔로, 콘-, 솔로 콘서트는 당분간은 좀 없을 것 같고요. 그 대신 일본, 어, 선배들하고 하는 그 전국 투어 콘서트, 어, 다음 달에, 음, 십오 회에서 이십 회 정도 공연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. 야마구치 가고시마라는 곳부터 저 밑에 지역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국 투어를 또 돌게 되는데, 에, 또 이제 오랜만에 또 콘서트를 하게 되는 거고, 어, 또 지금 아직 코로나 때문에 아, 안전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렇게, 어, 좀 피씨알 검사도 하면서 다시 이제 조심하면서 여러분들을 조심스럽게 다시 만나게 됐어요. 어쨌든 우리나라 가수분들도 다시 빨리 좀, 어, 주-, 그 콘서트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빨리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에, 일단 저는 사월달에 이제 콘서트를 돌면서 또, 에, 오월달, 유월달 콘서트가 또 어떻게 될지 또 그 상황을 보는 그런 또 콘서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또 사월달도 열심히 예, 콘서트를 하면서 또 유튜브도 또 그, 어, 그 지역에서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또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, 그리고요, 이 뒤에 보이는 거는, 음, 기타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기타 아니고 첼로예요, 첼로. 제가 예전에 좀 취미로 첼로를 좀 연주하거나 콘서트에서 조금 잠깐 그 아마추어지만 그래도 이렇게 취미로 연습을 해가지고 첼로를 연주하면서 이렇게 콘서트에서 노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전혀 연습을 안 해가지고, 어, 지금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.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연습, 연습 좀 해서 또 언젠가 좀 첼로로 연주하면서, 어, 첼로 연주하면서 여러분들께 노래하는 그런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, 에, 이렇게 한번 또 첼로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. 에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유튜브 열심히 해서 활동, 어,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에, 여러분들이, 예, 듣고 싶어하는 노래 조금씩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예, 한, 한 곡씩 한 곡씩 추억 꺼내, 꺼집어내 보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
자, 다음에 또 어, 인사드리 노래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それではで、あ、そうですね、皆さん、その後ろに見えてるのはね、皆さん、ね、コンサートでちょっと私、チェロ演奏しながら、あ歌を、歌う姿も見てくださった方もいらっしゃったと思うんですが、まあ、今すぐではまた練習ができてないので、まあ、しばすぐはできないんですけど、また、練習して、いつかはまた、うん、チェロ演奏しながら歌う姿もちょっと皆さんに YouTube で、えー、見せたいなと思いまして、えー、ちょっと、まあ、思い出として、一つの思い出としてちょっと出してみました。はい。じゃあ、それではですね、皆さん、その、あしがつ、また、日本でコンサートツアー始まりますが、皆さんお会いしたいと思います。じゃあ今日はここまでです。皆さん、じゃあまた音楽でお会いしたいと思います。あ良い、えー、夜になってください。あ、今夜、夜に、そろそろ夜になりますよね。はい。おいし、おいしく召し上がって。자、それ、여러분들 그러면은 또 노래로 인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자, 좋은, 좋은 밤 되세요.